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효현의 대표 변호사 김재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건축 매도 청구 대상 부동산에 알박기식의 근저당 가압류 압류 같은 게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은 재건축에 동의하지 않은 토지 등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 소송을 대해서 이제 시가로 매수하게 되죠. 그런데 매도 청구 대상인 토지 등의 국세체납이나 공동저당, 알박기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법원 감정가격보다도 더 높은 금액의 근저당이나 가압류, 압류 등 권리 제한 등기가 있다면 조합이 매도 판결을 받아서 이전 등기 해오더라도 그대로 승계될까, 아니면 매매 대금을 지급하면 소멸이 될까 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토지 등의 감정가격이 1억 원인데 그 부동산의 근저당 등의 어떤 채권액이 2억 원이 설정되어 있으면 매매 대금 1억으로는 채권을 해결할 수가 없게 되는데 남는 1억 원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문제가 되겠죠. 재건축 사업은 재개발 사업과 달리 공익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매도 청구 판결을 받아도 단지 조합과 미동의자 사이에 매매 계약이 체결이 된다는 게 의제될 뿐이어서 매매계약 체결이 간주된다는 거죠. 매도 청구 소송 제기 시에 해둔 처분금지 가처분보다 우선하는 근저당이나 압류, 가압류 이런 등기가 있다면 이걸 말소할 방법이 없게 됩니다. 결국은 재건축 매도 청구 판결로 소유권을 넘겨와도 그대로 승계된다는 거죠. 만약에 권리 제한 등기의 그 채권액이 매매 대금으로 전액 변제가 가능하다면 동시행 관계상 조합이 직접 채권자에게 지급하고 등기를 이제 말소시킬 수 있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한 권리 채권액이 매매 대금을 초과하면 대부분 소유자는 자기한테 돌아오는 돈이 없으니까 나 몰라라 하는 식이 됩니다. 그래서 조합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제 판결에 따라 이제 소유권을 이전한 후에 제한 권리를 직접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 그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근저당권 가등기는 10년, 그리고 가압류 가처분은 3년간 권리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나 사정변경 등을 이유로 말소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권 넘겨오고 난 뒤에 이렇게 말소 소송을 제기하면 되겠죠. 또한 근저당권 등이 허위채권에 기한 알박기라고 의심이 되면 매도 청구 소송을 할 때 미리 통정허위 표시에 의한 말소 등기 청구도 같이 할 필요가 있고, 또 업무방해죄나 사기죄 등으로 형사고소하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다른 정상적인 가압류 근저당권자, 지자체, 세무서 등의 압류 채권자에 대해서 부탁을 해가지고 그 채권자 보고 경매나 공매에 좀 붙여달라 이렇게 해서 낙찰받는 방법으로 말소시킬 수도 있는데, 그 채권자들이 또 쉽사리 응해줄지는 또 의문이죠.
또 경매나 공매로 낙찰받는 데까지는 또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합이 낙찰받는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이제 낙찰자를 상대로 다시 이제 매도 청구 소송을 또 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겠죠. 그런 해법이 안 통하면 또 알박기식 권리자들이 요구하는 금액을 전액 주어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알박기식으로 요구하는 이런 미동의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조합의 부담이 엄청 늘어나서 수억에서 수십억 이런 피해를 입을 수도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저희 법무법인에서 진행한 사례 하나 소개해드리면, 주택법에 의한 매도 청구 사례이긴 하지만 사업 시행 부지의 감정가격이 2억 원 정도 되는 부동산에 근저당권이 무려 20억 원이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한 시행사가 사기죄 등으로 형사고소를 하고 통정허위표시에 의한 서로 짜고 한 가짜 근저당권이라는 이유로 말소등기 소송을 이제 제기했는데, 소송 중에 사업 일정이 긴급해지다 보니까 부득이 한 13억 정도를 주고 이렇게 합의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2억 원짜리 부동산을 13억 원에 매수한 셈이 되죠. 결론적으로 재건축의 매도 청구 소송에서 이러한 알박기식 제한 권리자들을 이제 방지하려면 입법적으로 해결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즉 도시정비법에다가 감정금액을 공탁하고 제한 권리자들이 그 공탁된 감정금액 범위 내에서 배당받으면 제한 권리를 모두 말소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특별한 규정을 신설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예, 이상으로 재건축 매도 청구 대상 부동산의 알박기식의 근저당 가압류, 압류 같은 게 있을 때 해결 방법에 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건축 매도 청구와 관련된 또 다른 쟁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